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 영상을 안 올린 지가 꽤 됐을 거예요. 제가 컨디션도 많이 안 좋았고요. 그리고 약간 현타도 되게 세게 왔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사고 나는 게임을 내가 뭐하러 하지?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뭐하러 하지? 이런 게 엄청 세게 와가지고 그래서 아예 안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긴 시간 동안 안 하고 오늘 이제 오랜만에 시트에 앉았거든요. 그래서 시트에 앉으면서 나도 심레이싱을 오래 안 하면 바보가 된다 라는 영상을 만들려고 그랬었어. 근데 바보가 안 되더라고. <laughs> 똑같이 달립니다. 그러니까 랩 타임 상으로는 당연히 뭐 영 점 오 초라든지 뭐 일 초라든지 이 정도 느리긴 한데, 이게 긴 시간 공백을 갖고도 그 정도면은 이제 줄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로는 영상을 못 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 에프원이 영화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보고 레이싱에 입문하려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관심이 좀 생긴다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심레이싱을 하고 있는 걸 알아가지고 이제 그분들이 어 이제 심레이싱에서 심레이싱 방보다 체험하는 것보다 저희 집에 있는 장비 훨씬 더 좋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좀 편하게 와서 한번 체험해봐도 되냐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분들이 와서 저희 집에서 좀 체험을 했었어요. 근데 그 완전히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 에프원 무비만 보고 이제 심레이싱을 하는 사람이 달렸을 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심레이싱은 메인으로 하는 거는 바로 엑셀 브레이크, 그 다음에 핸들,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조향하는 애, 쓰고 가는 애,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이 두 가지만 잘하면 되는데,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희 집에 왔던 두 분, 그리고 그 전에 왔던 동생까지 합친 다음에 세 명인데, 그 사람들이 와서 공통적으로 못한 거는 브레이크였어요. 그러니까 자동차가 속도가 천천히 났을 때 이렇게 따라가는 거, 길을 따라가는 거는 뭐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 차가 앞으로 간다든지 앞에 코너가 어느 정도 있단 말이에요. 그 코너를 따라서 차를 이렇게 좌우로 꺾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그렇게 어려워한다? 이런 건 없었어요. 근데 그분들이 역시 못하는 거는 브레이크였거든요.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제가 로드 셀 브레이크긴 한데, 로드 셀이라고 해도 뭐 그렇게 이질적일까? 포텐셜 미터나 뭐 다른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이런 거는 저도 이제 너무 오래된 시간이 지나가지고 제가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그분들의 공통적인 거는 브레이크를 못 밟는다였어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우리가 이렇게 꾹 밟으라고 유-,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꾹 밟고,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꾹 밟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떼라, 밟고 떼라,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들의 공통점은 이거를 이렇게 밟지 못했어요. 이렇게 밟고 그냥 이렇게 떨어져. 그냥 탁.
탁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왜 브레이크를 더 길게 안 해? 라고 해도 이렇게 길게 밟아본 적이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감속을 아예 못하는 거예요, 이 브레이크를. 우리는 브레이크를 꽉 밟고 유지하세요 라고 하고 딱 뛰는데, 그분들은 이제 이 브레이크 압력도 이제 브레이크 압력조차도 이제 이질적이고 이런 걸 해보지 않아 가지고 브레이크를 아예 밟지 못했어요. 이렇게 밟았다가 다시 떨어지고 밟았다가 떨어지고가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일에 여러분이 심레이싱을 초보다 라고 한다면 지금 제 주변 사람들이 이런 이슈가 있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완전히 처음 하는 분이라면은 똑같은 이슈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레이싱을 시작하는데 그냥 이렇게 무대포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들어오자마자 아무것도 몰라, 정보도 몰라. 뭐 예를 들어서 스티어링을 돌린다든지 아니면 브레이크를 밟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시프터를 한다든지 뭐 이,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것조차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때려 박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심레이싱은요, 약간 그 공부랑 되게 비슷해요. 어느 정도 내가 기본 지식이 있는 상태로 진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지식이라는 게 내가 심레이싱을 진짜 막 너무 오래 가지고 갖고 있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에 대한 지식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플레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심레이싱을 처음 들어온다 라고 한다면은 여러분이 연습해야 되는 건 이렇게 달리는 거. 지금 제가 그냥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가고 있는 게 이제 주 타겟이 아니라 그냥 멈춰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속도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핸들만 꺾는 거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달리고 이 속도로 가가지고 뭐 코너를 돌고, 지금 이거 앞에 같은 경우도 돌아갈지 모르겠는데요. 이 정도로 돌아갈라나? 돌아가긴 하네. 네. 근데 이것보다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멈추는 거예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고 떼고 밟고 떼고. 그러니까 밟고 이렇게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거든요. 계속 그 처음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가 돼요. 네. 발, 이렇게 밟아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밟고 떼고 풀로 밟고 떼고. 근데 저는 요즘에 풀로 잘 안 밟는데 무튼 이렇게 풀로 밟고 떼고 밟고 떼고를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그 다음 스텝인 것이 확실해요. 근데 여러분이 에프원을 보고 온 사람들이 <laughs> 이제 특징이 에프원을 보고 싶어 하시는데, 아, 에프원은 추천드리진 않을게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저 그 센스가 되게 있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몬자 한 바퀴를 돌 수가 없었어요. 이삼십 분 동안 달렸는데 제가 옆에서 계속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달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처음 내가 심레이싱을 입문한다 라고 한다면 open wheel, open wheel이라는 게 이제 뭐 다른 분들은 그냥 바로 이해하실 텐데 바퀴가 보이는 애들, 그냥 외부에서 이렇게 바퀴가 보이는 애들을 오픈 휠이라고 하거든요. 오픈 휠 같은 경우는 전자장비가 아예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그런 차들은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많은 지식을 갖고 있지 않고 오픈 휠을 한다면 진짜 지옥을 맛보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심레이싱을 한다라고 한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바퀴가 안 보이는 걸 박스카라고 그러거든요. 박스카부터 올라가는 게 좀 더 쉬울 거다라는 것도 이야기해드리고 싶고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러분이 연습해야 되는 거는 달리고 핸들링 돌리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이 브레이크가 내가 원하는 만큼 밟을 수 있는가, 내가 원하는 만큼 밟았다가 뗄 수 있는가, 밟았다가 뗀다, 밟았다가 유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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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뗀다. 이거를 할 수 있어야 이 다음 스텝으로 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희 집에 와서 체험하고 갔던 분들은 다 이게 안 됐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당연히 다 고쳐주긴 했는데 이거를 못 고친다면, 그리고 이거를 고쳐줄 수 있게 티칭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여러분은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삽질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초보분들이 왔을 때, 초보분들이 심레이싱을 입문했을 때 왜 못하는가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첫 번째 스텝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렸어요. 지금 영상은 되게 짧게 올릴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를 먼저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나였습니다.